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유튜브에 들어갑니다. 유튜브에서 자기 닉네임 이름을 칩니다. 그리고 들어가서 지워야 할 동영상을 동영상 옆에 여기 세 개 점 여기 있을 거예요. 거기 들어가서 나중에 볼 동영상 추가, 재생 목록 추가, 삭제, 수정, 공유가 있을 거예요. 거기 들어가서 삭제 들어가면 어 죄송합니다. 다시 들어가서 해피잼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삭제, 확인 이러면 삭제가 돼요. 이렇게 유튜브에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